안녕하세요. 저희는 민주.
저희는 정수예요.
다현입니다.
유미입니다. <laughs>
일단 저는 있는 것 같아요.
맞아, 언니는 손이 되게 늘 창백해져갖고 시체처럼 <laughs> 핏기가 정말 하나도 없거든요.
맞아요.
사실 지금은 조금 핏기가 돌긴 하는데 너무 따뜻해서 여기가.
맞아요. 근데 또 밖에 나가면 진짜 바로 금방 차가워지고, 진짜 창백해지고,
음. 막 나는 손은 솔직히 좀 따뜻한데 발이 그렇게 차서 근데 수족냉증보단 종냉증?
발이, 맞아. 아, <laughs> 종냉증.
종냉증? 종냉증?
아.
어렸을 때는 좀 수족냉증 있었던 것 같은데 심하게 크면서 손은 따뜻해진 것 같아.
어, 어.
바뀐 것 같아, 체질이.
아, 저는 겨울에 유독 발이 엄청 차갑고 손도 약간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조금 더 많이 차가운 것 같아요.
응,
약간 얼음장 같다고 하더라고요, 애들이.
응.
수족냉증이 이렇게 혈액이 잘 못 도는 거잖아요. 근데 좀 그래서 다리에 발에 쥐가 그렇게 잘 나요, 제가.
근데 그 나도 그러는데.
그쵸?
응.
아, 역시. 그 알죠? 막 자다가 일어났는데 기지개 피려다가 <laughs> 딱 걸려갖고 솔직히 옛날에는 너무 무서워서 엄마!
어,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원래 엄마도 안 불러줘. <laughs> 엄마! 이러는데 나중에는 적응돼서 그냥 아, 씨발 이러면서 <laughs> 어떻게 푸나 맨날 그러고.
예, 적응돼가지고 이제 자연스럽게.
이번엔 수족냉증인지 아닌지 증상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알렌 테스트를 할 거예요. 첫 번째는 동맥을 먼저 찾아야 돼요. 손목의 양쪽 끝 주름에서 3cm 위쪽에 동맥이 있어요. 이렇게 엄지로 양쪽을 둘 다 눌러줘야 해요.
이렇게.
엄지
맞아요.
어,
동맥이 흐르는 것 옆에서 이렇게 동맥이 흐르는 곳에서 양쪽에
네, 제가 먼저.
한 요 정도?
그렇게 하면 동맥이 막혀서 정수는 이렇게 손을 오므락폈다 10번 정도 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둘, 셋.
이거 그거 아니야?
여덟, 아홉, 잼.
전기 만들기. <laughs> 전기.
어, <laughs> 잼, 잼, 잼.
옛날에 많이 하던.
하얘지고 있어, 언니.
몇 번 하라 그랬죠?
10번.
10번 넘은 것 같은데.
10번 넘은 것 같은데, 지금? 넘은 것 같아요, 10번.
한 요 정도 스탑? 하고 이제 떼나요?
네.
그래서 떼는 순간 피가 빨리 돌아오면 수족냉증이 아니라고 해요.
바로 돌아오네.
1, 2, 한 2초?
3.
네. 바로 돌아오는데요?
아, 수족냉증이 아니었던 걸로. <laughs> 그날만 유독 차가웠던 걸로.
아, 근데 그럴 리가 없는데.
근데 정말 그럴 리가 없거든요, 이 언니가.
어.
그럼 다음엔 수족냉증에 도움이 되는 마사지를 알려드릴게요. 합곡혈을 눌러주는 건데요.
네.
여러분 체했을 때 엄지와 검지 사이에 부분을 많이 누르잖아요. 여기에 합곡혈이 있대요.
네.
이 부분을 눌러주면 손이 따뜻해진다고 해요.
음.
야, 너가 이렇게 누르면 안 되고, 이렇게
체스트. <laughs> 너무 아픈데?
눌러야 되는 거야. 너 무슨 아주, 무슨 쥐가 누르듯이 누르고 있어.
아, 내가 연하게 놀랐구나. 아, 그랬구나.
<laughs>
굉장히 아파요. 하는데 많이 속이 안 좋은가 봐요. <laughs> 어젯밤에 떡볶이를 먹고 잤더니
손이 따뜻해진 게 아니라 <laughs> 지금
아, 네. 속이 풀리는. 아, 근데 손도 따뜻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따뜻해진 것 같은데?
그래서 좀 뭔가, 아, 손이 계속 열나 너무 뜨거워.
갑자기 화끈화끈해진 기분이 기분 탓인지.
그치? <laughs> 너무 더워. 아, 손에서 땀 나는 것 같아.
저 지금 땀나요.
그쵸?
응.
나도.
약간 저는 열이 나는 것 같아, 근데 손에서.
아, 나 원래 손에 열이 많아.
넌 안 났어? 너는 약간 좀, 근데 손이 네가 따뜻하긴 좀 하다.
나 원래 따뜻한데 색깔로는 그렇게 안 티나잖아.
그치?
약간 붉어지는 것 같은데?
오, 핫팩 대신 이걸 합시다. 괜찮은데요?
우리 해봤잖아요, 이거?
네, 저희가 해본 결과 저희는 수족냉증이 없다고 판결이 났기 때문에 잘 모르겠는데 약간 좀 따뜻해지는 느낌은 들거든요.
어, 없었, 어. 어.
그러니까 저희처럼 10번 정도로 끝내지 마시고 한 30번?
음. 서로 너무 많은 것 같아.
이게 뭐 약간
따뜻해질 때까지 자기가 좀 따뜻해졌다 싶으면 그만두거나, 서로 눌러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정말 한번 다음에 손 완전 차가울 때 한번 해봐요.
네, 그때 한번 해봐야겠어요.
진짜.
지금은 원래 조금 따뜻해서 약간 그런 걸 수도 있는데 확실히 뜨뜻해져요.
아, 후끈후끈합니다. 손이 아주 그냥 땀나고. <laughs> 난리가. 손 씻고 싶어 땀나서.
진짜 지금 손에서 땀나고 있어.
<laughs> 너무 더워, 손이.
수족냉증 해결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laughs> 눌러주세요.
좋아요. 안녕 안녕.
안녕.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